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일본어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뉘앙스 일본어 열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가 되는 단어는 계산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 계산이라고 하는 단어 여러분들이 항상 질문 많이 해주시는 단어거든요. 잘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생각해보자 문장 두 가지 드릴 테니까 요 예, 빨간 부분의 단어 어떤 단어 사용하면 될지 생각해 봐 주시길 바랍니다. 예, 첫 번째 예, 문장부터 봅시다. 오, 전자계산기로 계산해요 라고 할 때의 계산은 어떤 단어 사용하면 될까요? 음. 두 번째 갑시다. 저기요, 계산 부탁드려요 라고 할 때의 계산은 어떤 단어 사용하면 될까요? 음. 자, 좋습니다. 요 각각 지금 두 문장에 나오는 계산은 다른 단어를 사용하셔야 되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시다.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계산이라고 할 수 있는 단어가 일본어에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이쪽부터 볼까요? 한자 뭐라고 써 있나요? 계산이라고 말 그대로 계산이라고 써 있어요. 발음도 비슷합니다. 계상, 계상이라고 하는 계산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보시면 한자 뭐라고 써 있어요? 회계라고 써 있네요. 그죠? 회계라고 쓰고 발음이 가이케, 가이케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자, 요것도 여러분 계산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요 두 가지 공통 의미 방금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계산이라고 한국말로 해석할 수 있고요. 예, 금전에 관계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각각의 뉘앙스를 천천히 살펴볼까요? 여러분, 계산이라고 하는 거는 주로 이런 느낌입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수량을 헤아리거나 세는 거죠. 그죠? 아니면은 에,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이런 수식의 법칙에 따라서 이제 수를 구하는 거. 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런 뜻이 있어요. 어, 어떤 일을 에, 미리 예상하는 거죠. 그죠? 예상하고 그거를 고려하는 그런 뜻이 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도 이따 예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요런 뉘앙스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세히 다섯 가지 예문을 보시면요. 첫 번째입니다. 몇 번을 해도 계산이 맞지 않아요 라고 해서 일반적인 계산이죠. 그죠? 더하기 빼기 수도 있고 하나 둘 셋 뭘 세는 걸 수도 있는데요. 그런 계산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럴 때는 계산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 문장 보시면 何度やっても計算が合いません.何度やっても計算が合いません. 이런 식으로 계산이 맞다 안 맞다는 계산가 아우를 사용해서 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봅시다. 전자계산기로 계산해요. 그죠? 전자계산기로 계산하는 거 더하기 빼기, 예, 곱하기 나누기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요 計算을 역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 보시면 전자계산기가 電卓거든요. 그래서 電卓で計算します. 電卓で計算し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잔돈 계산을 잘 못하겠어요 라고 하는 건데요. 예, 삼천사백육십오 엔짜리 밥을 먹고 이, 이 만 엔짜리를 냈어요. 그럴 때는 얼마를 여러분 잔돈을 받아야 될까요? 이런 계산인 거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역시 計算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잔돈은 お釣り예요. 그래서 お釣りの計算が苦手です. 잘 못하는 거죠. お釣りの計算が苦手です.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고요. 네 번째 예문 봅시다. 자, 엑셀로 근무 시간을 계산해요. 자, 엑셀로 근무 시간, 하루에 몇 시간 일했는지, 이번 달에 몇 시간 일했는지 그런 거 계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계산, 計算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 보시면 엑셀で勤務時間を計算します. エクセルで勤務時間を計算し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예문인데요. 지금까지 방금 봤었던 네 개 예문이랑은 살짝 다르네. 어떤 거냐면요. 비가 오는 것까지는 계산을 안 했다. 에, 비가 오는 걸 예상하지 못했다. 그래서 예상을 못해서 뭐 우산을 안 갖고 왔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계산도 역시 計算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체 문장 보시면 雨が降るということまでは計算していなかった. 비가 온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계산을 안 했다는 거죠. 雨が降るということまでは計算していなかった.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계산 어떤 건지 아시겠죠? 그죠? 세거나 예, 더하기 빼기 하거나 아니면은 미리 예상하는 거. 이런 거 計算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かいけい 쪽으로 가봅시다. 여러분 かいけい는요 한자로 지금 회계라고 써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출납에 관한 업무, 회계죠. 그죠? 일반적으로 뭐 회계사 아니면 뭐 회계 업무 아니면 회계 이런 거 할 때 쓰는 그 회계입니다. 그럴 때 그냥 예, 한자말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거 말고 대금을 지불하는 거 뭐예요? 밥을 먹고 돈을 내는 거, 옷을 사고 돈을 내는 거 그런 거 할 때는 여러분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예문 보시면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 한번 봅시다.
첫 번째입니다. 선배한테 회계 담당을 부탁받았어요. 말 그대로 회계죠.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실 것도 없이 かいけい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문장 보시면 先輩からかいけい係を頼まれました。先輩からかいけい係を頼まれました. 이렇게 かいけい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예문 봅시다. 자, 타무라 씨는 항상 화장실에 가는 척을 하고 계산을 끝낸다 라고 해서 요거는 돈을 내는 거죠. 그죠? 예, 요런 문화 있죠. 그죠? 안 낼 것처럼 하고 몰래 가서 계산하는 거, 돈 내주는 거. 그럴 때도 예, 계산하는 거니까 돈 내는 거니까 かいけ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문장 보시면 田村さんはいつもトイレに行くふりをして会計を済ませる。田村さんはいつもトイレに行くふりをして会計を済ませる。 이런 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会計を済ませる 이런 식으로 말합니다. 자, 세 번째 예문 봅시다. 에, 계속해서 지금 이제 돈 내는 거에 대해서 예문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기요, 계산 부탁드려요 라고 할 때 역시 절대 계산 예, 사용할 수 없고요. かいけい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남한테 얘기할 때 보통 앞에 오를 붙여서 정중하게 얘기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게 그냥 아예 한 단어가 된 거예요. 어, 계산해달라고 할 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고 お会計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문장 보시면 すみません、お会計お願いします。すみません、お会計お願いします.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관련된 예문이 또 나옵니다. 계산은 따로따로 부탁해요 라고 할 때 우리가 친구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삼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나는 만 이천 원짜리 먹었고 친구는 만 팔천 원짜리 먹었어요. 계산 따로 하고 싶잖아요. 그죠? 자, 그럴 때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자, 돈 계산하는 거니까 역시 お会計 얘기하면서 부탁하시면 됩니다. 예, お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お会計は別々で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도 관련된 문장입니다. 계산은 같이 하는 걸로 괜찮으세요? 이번엔 점원이 물어보는 건데 예, 방금 말씀드린 상황에서 예, 같이 계산하실래요? 라고 물어보는 거 되겠습니다. 이럴 때도 역시 お会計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お会計はご一緒でよろしいですか?お会計はご一緒でよろしいですか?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요. 여기 지금 한자가 있는데 얘가 勘定라고 하는 단어예요. 방금 보여드렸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문장은요. お会計 대신에 勘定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많이 쓰는 표현이라서 그냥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勘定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お会計 대신에요. 자, 이렇게 해서 예문 다섯 가지 다 봤습니다. かいけい 언제 쓰는 거였어요? 그렇죠. 보통 회계라고 할 때랑 그 다음에 돈 지불할 때 사용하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퀴즈 두 개 나갑니다. 첫 번째, 몇 번을 해도 계산이 맞지 않아요 라고 할 때에 계산 더하기 빼기 한 개 두 개 세는 거 어떤 쪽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일반적인 けいさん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였고, 두 번째, 타무라 씨는 항상 화장실에 가는 척을 하고 계산을 끝낸다. 돈 내는 거 어느 쪽이었어요? 그렇습니다. かいけい 사용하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면 장문도 역시 해볼까요? 오늘도 두 개 갑니다. 첫 번째, 전자계산기로 계산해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어떤 거 하시면 되는 겁니까? 그렇죠. 계산하시면 되는 거였어요. 머리에 넣어주시고 가봅시다. 전자계산기 아까 한자 두 글자로 했었는데 기억나세요? 발음? 음, 이런 거였죠. 電卓라고 하시면 돼요. 전탁이라고 써있네요. 요걸로 계산해요. 어떻게 말했어요? 그렇습니다. 計算します 하시면 되겠네요. 電卓で計算します. 電卓で計算します. 이렇게 하는 문장 있었네요. 그 다음 갑시다. 두 번째입니다. 저기요, 계산 부탁드려요. 여기요. 라고 할 때에 돈 내겠, 돈 내겠다고 계산 부탁하는 거. 그렇죠. かいけい였습니다. 앞에 뭐 붙였어요? 그렇죠. 오를 붙여서 일반적으로 말합니다. お会計 머리에 넣어주시고 저기요부터 가봅시다. 저기요 뭐였어요? 그렇습니다. すみません. 그 다음에 계산 お会計 그 다음에 부탁드려요, 부탁해요. 그렇습니다. お願いします 라고 해서 すみませんお会計お願いします 라고 하는 문장이 있었습니다. 음, 실용적인 문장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장문까지 다 끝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장문까지 잘 되셨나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우리 정리를 좀 해볼까요? 자, 우리가 보통 계산이라고 할 수 있는, 그죠? 단어가 두 개 있었어요. 뭐뭐 있었습니까? 계산 그리고 かいけい라는 게 있었어요. 공통적으로 그죠? 금전에 관계된 표현이었는데요. 계산은 보통 어떨 때 쓰는 거예요? 그렇죠. 수량을 세거나 아니면 수식의 법칙에 따라서 수치 구하는 거, 그죠? 더하기 빼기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어떤 뉘앙스도 있었나요? 그죠? 어떤 일을 예상하거나 고려하는 거. 그죠? 뭐 비가 와서 우산을 챙기는 이런 거. 자, 올 것 같으니까 우산 챙기는 거 이런 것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かいけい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렇습니다. 금전 출납, 그죠? 회계 업무 이런 거였고요. 그 다음에 그죠? 뭔가 사고 네, 돈 내는 거, 대금을 지불하는 것 이런 뉘앙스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리까지 마쳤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예, 오늘 비교적 예, 알기 쉬운 그런 단어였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괜찮으셨나요? 그러면 오늘도 어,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를 많이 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さよなら.